딥티크 창립자의 새로운 향수 이야기. 오늘의 향기를 말하다. 딥티크 오르페옹입니다. 딥티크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해 새롭게 출시한 오르페옹 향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르페옹 향수의 스토리텔링부터 알아볼게요. 오르페옹은 파리 생제르맹에 위치한 딥티크 일 호점 옆에 있던 나이트바였습니다. 딥티크 창립자 세 명은 오르페옹에서 향수, 창작에 대한 이야기 등을 나누며 많은 추억을 보냈다 해요. 그 후 딥티크가 큰 성공을 이루며 오르페옹 가게까지 인수를 해 매장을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오르페옹에서 보냈던 이야기와 추억들 덕분에 성공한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딥티크 오르페옹 향수는 창립자 세 명이 오르페옹 나이트바의 분위기와 향기 등을 후각적으로 표현한 향수라고 합니다. 오르페옹 사파를 보면 앞부분에 딥티크의 상징 오발이 겹쳐 있으며 전체적인 배경의 선들은 나이트바의 화려한 조명 불빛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뒷부분의 공병 사파는 창립자 세 명의 얼굴이 겹쳐 고개를 끄덕이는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으며 창립자 데스몬스, 녹스, 리트가 과거에 스케치했던 패턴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조향에는 조향사 올리비아 페쇼가 참여했는데요. 올리비아 페쇼는 딥티크 오데성, 오카피탈, 플레르 드포 등등 딥티크의 베스트 제품에 많은 조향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딥티크에 대해 이해도가 높고 이번 오르페옹도 딥티크다운 매력적인 향수를 조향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오르페옹 향수의 원료는 어떻게 들어갔는지 알아볼게요. 오르페옹은 우디 플로럴 계열 향조로 cedarwood, tonka bean, juniper berry, 그리고 자스민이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 향은 은은한 플로럴 향이 강하며 잔향으로는 cedarwood와 자스민의 부드러운 마무리감으로 딥티크 eau de parfum 중에서 가장 순하면서 오래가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Eau de parfum은 지속력은 좋지만 향이 너무 강해 거부감이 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의 니즈에 맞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삼월 십오일 정식 런칭되어 지금 딥티크 전국 매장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매장에 방문해서 오르페옹 향수 시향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직접 오르페옹을 시향해본 느낌으로는 또 하나의 품절 대란을 일으킬 것 같은 매혹적인 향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시향 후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향기를 말하다 딥티크 오르페옹 향수 마치겠습니다. 향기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